이거 보고 음 그렇구나 하고 넘기지 말고 한번 들어보시라고요. 제가 괜찮다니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현입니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나만의 플레이리스트를 어, 말씀드리려고 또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비 오는 날 듣고 싶은 노래, 내 기분에 방해가 되지 않는 그런 분위기의 노래들을 한번 제가 추천을 한번 해봐 드리려고 해요. 저번에 첫 번째 때 제가 이제 이 아티스트의 곡을 추천을 드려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이번에도 똑같이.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티스트이기도 하고 워낙 한국에서 되게 대중적인 인기를 가진 아티스트예요. 어, 스티브 바라캇의 Rainbow Bridge라는 노래인데요. 곡인데요. 아, 연주곡이에요. 연주곡. 노래 들으시면 바로 아실 정도로 되게 되게 유명한 노래예요. 우우우우 이렇게 뭐 이렇게 코러스를 녹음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그 뒷부분에 중간서 부분서부터 나오는 그 우패드가 있거든요. 네, 사람 목소리인 것 같긴 한데 아, 그, 그 테마가 되게 좋아요. 내가 울고 싶을 때 <laughs> 같이 울어주는 우우우. 지금 이 날씨에 듣기에는 경음악용으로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제 기분에 방해 안 되는. 두 번째는 브루노 마스의 Talking to the Moon 이라는 곡이에요. 저는 이제 브루노 마스의 그 좀 비트감 있고 텐션이 up되는 그런 신나는 음악 위주로 저는 좀 많이 들었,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이 노래는 피아노로 시작을 해서 리듬이 나오지 않아요. 근데 이제 후렴은 정확하게 중독성 있게 가슴을 탁 주는, 그러니까 가, 가사도 되게 감성적이거든요. 아, 그 갈라지는 쇳소리와 함께 그 쇳소리를 감싸는 그 패드, 코러스, 그, 아, 너무 멋있어요. 이 노래가 정말 정말 멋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참 저도 좋아하는 노래이기도 했는데 어느 날 우리 딸이 이거를 부르고 있는 거야. Talking to the moon 막 이러면서. 그래서 이거 어디서 들었어요? 또 유튜브에서 <laughs> 들었다는 거예요. 이제 배경음악으로 많이 쓰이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알았나 봐요. 그래서 요 근래 최근에 좀 제가 많이 들었어요. 세 번째는 레이첼 야마가타의 듀엣이라는 곡이에요. 네, 저는 앨범 버전을 듣거든요. 이 노래는 근데 자칫 잘못하면 졸릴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살짝 졸릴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저 아까 이렇게 오면서 듣다가 오늘 좀 이렇게 비가 오고 이런 날 제가 이렇게 좀 틀어면서 왔거든요. 우리 매니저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껐어. <laughs> 뭐랄까 그냥 읊조리듯이, 예, 부르는 노래예요. 노래의 어떤 뭐 기본적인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 노래는 그냥, 그냥 분위기와 그냥 감성 하나로 오늘 이런 좀 구리구리한 날씨라든지 아, 나의 이 다운된 이 기분을 방해받고 싶지 않은 않지만 그래도 어, 노래로서 어떤 좀 어, 어떤 그런 분위기를 좀 느끼고 싶다라는 그런 날, 또 그런 분들은 오늘 이 세 곡을 한번 조용히 혼자 계실 때 음, 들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진짜 괜찮아요, 노래. 여러분들 꼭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좋은 곡 있으면 저에게도 추천해주세요, 댓글로. 저 요즘 너무 듣는 노래만 들어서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괜찮은 노래 있으면은 업데이트 많이 해주세요. 댓글에 많이 써주시고. 아무튼 저는 또 일정 잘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재미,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 만나러 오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발음이 안 돼. <laughs>